4장 1절, 요한일서 4장 1절 말씀, 4장 1절 같이 읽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니라. 아멘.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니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다고 그럽니다. 그럼 거짓 선지자는 교회 밖에 있느냐, 교회 안에 있느냐? 거짓 선지자의 대부분은 교회 밖에 있지 않고 교회 안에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 거짓 선지자들은 이단 이런 사람도 거짓 선지자들이죠. 근데 대부분 교회 안으로 이렇게 침투해 들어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있는 거짓 선지자도 크게는 두 종류로 나눠지는데, 한 종류는 아주 고의적이고 악한 사람들, 고의적이고 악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고의적으로 가짜로 해석하고 잘못 해석하고 하나님 말씀을 이용하여서 자기의 사사로운 이익을 취하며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 은사를 이용하여서 은사가 아닌 거짓말들을, 거짓 예언을 일삼고 그러면서도 자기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이렇게 꾸미고 가장하는 이런 거짓 선지자들이 있습니다. 또 두 번째 부류의 거짓 선지자들은 이건 앞에 있는 거짓 선지자들은 완전한 지옥의 자식들이고 완전한 마귀의 자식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목사나 목회자라 할지라도 구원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고요. 두 번째 거짓 선지자의 부류는 하나님의 사람에 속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에 속하는데 자기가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가르치는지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잘못 해석하고 잘못 가르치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구원은 받지요. 구원은 받지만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아무런 상급도 없고 불 가운데 없는 것 같은 구원을 받고 또한 그의 잘못된 말씀이나 성경 해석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지옥에 가게 됩니다. 이런 거짓 선지자들, 두 부류의 거짓 선지자들이 세상에 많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못 가르치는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가령 성경에 보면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오지 못한다고 그랬습니다. 그건 신구약 성경에 모두 막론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도 섬기고 제사도 지내면서 천국에 올 수 있다 가르치는 사람은 그건 성경에 어긋나고, 그렇게 같이 하면서 천국 갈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은 거짓말이고 그런 사람 다 지옥에 갑니다. 예수를 믿는 걸로 주님께서는 전혀 봐주지 않는다고 성경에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거짓말하는 자들, 우상숭배하는 자들, 탐람하는 자들, 후욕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올 수 없다. 그리고 성경이 이야기했고, 그것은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요한계시록에도 수없이 많이 반복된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이상하게 곡해하고 해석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거짓 선지자들이 세상에 많이 나왔습니다. 요즘에는 NCCK라고 그래서 이런 교회 협의회 같은 데서 하는 걸 보면 거기에 있는 기도문들 같은 걸 보면 뭐라고 기도하냐 그러면 하나님, 부처님, 마리아 이러고 다 우리를 굽어 살펴 주십시오. 우리 기도문을 적어 놓습니다. 그런데 기도문은 그렇습니다. 그 총무로 있는 사람이 권오성 총무고, 그 다음에 김상훈 목사님 회장으로 있는 데인데, 거기 사이트 들어가면 다 그런 기도문을 줄비합니다. 줄비해서 모든 존재들은 다 신이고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NCCK의 정체입니다. 그런데 안에 가면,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목사님들이 그런 기도문을 만들어 놓고 또 신학교 교수들이 그런 기도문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것이 그렇게 이 교회라는 교회가 또한 많은 목회자들이 변질되어졌고 무엇을 자기들이 말하고 생각하는지도 도무지 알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처해 있기도 합니다. 또 오히려 그런 사람들은 분별해내기가 쉽죠. 분별해내기가 쉬워요. 그런 사람들은 알기도 좀 쉬워요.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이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자기들은 잘 믿고 있다고 생각하고 잘 해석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을 잘 가르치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거짓 선지자들이 또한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이런 사람들 가운데 사랑도 있을 수 있고 또 믿음이 좋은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잘못 해석하는 사람들은 아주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은 목회자 가운데 많은 주의종들 가운데에서도 많이 버젓이 존재하는 게 사실이고, 그런 사람들은 무지해서 그렇지 지옥에 가는 사람들은 아닙니다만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엄정한 심판을 또한 그들도 받게 됩니다. 그런다고 지옥에 간다고 말할 수 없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이번에 그 에스더 기도운동본부에 가서 말씀을 전할 때도 사람들이 많이 모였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미혹하는 영이 들린 사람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미혹하는 영이 들린 사람들이 아주 많았어요.
그 가운데서 좀 지도자급에 있는 사람들, 또 목사님들도 여럿이 있었는데 목사님들도 미혹하는 영에 들려서 이렇게 뭐 손만 얹으면 귀신들이 정체가 드러나고 이런 일들이 자주 있었어요. 이번에 자주 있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대부분의 이런 영들에 씌여 있었어요. 미혹하는 영들에 씌여가지고요, 하나님 말씀의 진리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리고 뭐 그 영들을 통하여 첫날, 둘째 날 같은 경우 손만 대면 귀신들이 정체가 드러났어요. 근데 거기에 모인 사람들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 그 중에 특별히 다 기도 생활 많이 하고 철야 기도도 많이 하고 그런 사람들이 모였는데도 그런 지경이었어요. 뭐 그런 사람들이 이상한 이단에 가서 배웠느냐? 그런 게 아니에요. 이단에 그런 사람들 거의 간 적이 없어요. 그런 사람들에게 와서 말씀을 전한 사람들, 또 누가 기도를 해준 사람들, 이런 사람들 가운데 거짓 선지자들이 많았다는 이야기. 거기서 말하는 거짓 선지자들은 완전히 이단에 씌이고 고의적으로 악행하고 고의적으로 성경을 잘못 해석하고 하나님을 빙자해서 돈을 뜯어먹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고, 정상적으로 믿는 사람들에 속하는 주의 종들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스스로 미혹되어서 곡해하고 오해하고 잘못 가르치는 사람들 이기가 쉬워요. 뭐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뭐가 들어와요? 미혹하는 영이 들어와요. 미혹하는 영이 들어와서 생각을 잡고 가치관을 잡아버려요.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바로 들어오게 하는데 이제는 방해가 되고, 그들의 그것이 씌인 사람들은 하나님의 바른 진리가 그들의 마음과 생각 가운데 들어오지가 않아요. 들어오지가 않아요. 그것이 참으로 교회 가운데 큰 문제점이고 고통스러운 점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일서 4장 1절에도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우리에게 주는 사명 중에 하나는 시험해야 한다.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해야 한다. 그럽니다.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다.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영들을 시험하는 방법은 결국은 사람을 시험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성령님의 통로인지 아니면 악한 영들의 통로인지 사람을 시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을 시험할 수밖에 없어요. 영분별의 은사가 있어서 그냥 저절로 알게 되는 경우가 아닌 한은 사람을 테스트하고 사람을 시험할 수밖에 없어요. 그 시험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촛대 중에 하나는 고린도전서 13장에 나와 있는 사랑장을 가지고 시험하면 제법 효과적이기도 합니다. 성경 4장 7절 8절을 같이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4장 4장 7절 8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그 사람에게 사랑이 나타나고 있느냐를 볼 때에 그 사람의 영이 어떠한 영인지를 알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문맥으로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랑은 뭐냐? 고린도전서 13장을 이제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말씀. 고린도전서 13장 말씀 13장 4절부터 13장 4절부터 고린도전서 13장 4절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 사랑인가? 고린도전서 13장에 나와 있는데요. 그래, 고린도전서 13장은 사랑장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이런 사랑으로 우리에게 사랑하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누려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고린도전서 13장인데 13장 4절 같이 읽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아멘. 사랑은 오래 참는다 그럽니다. 오래 참는다. 오래 참는 것, 오래 참는 것, 참지 못하는 것은 분기가 있고 혈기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니 어떤 사람들에게 분기가 있고 혈기가 있고 참는 것이 부족하다. 뭐 완벽하게 100% 가능한 사람은 아니지만 일반적인 특징 가운데서 혈기가 있고 분기가 많다. 참을성이 별로 없다. 분기가 많고 혈기가 많다. 그러면 의심해 봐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이 믿는 사람이 아니라거나 주의 종이 아니라거나 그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제가 여기서 이야기하는 거짓 선지자는 두 번째 부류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첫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그냥 드러나 버려요. 드러나 버려요. 눈 안에 드러나는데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별로 드러나지 않아요. 이게 이번에 그런 집회를 4일 동안 인도하면서 봤던 많은 사람들이 미혹하는 영에 휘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잘못된 곳을 별로 다닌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혹하는 영의 역사가 많은 사람들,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지 않는 비진리, 비진리는 뭐냐 하면 진리가 아닌 것들, 하나님의 말씀의 바른 해석이 아닌 것들을 많이 듣고 받아들이고 이런 사람들이 쉬게 되는 영이 미혹하는 영.
그 영들이 많이 든 사람들은, 그 영들에게 많이 노출되고 그 영들이 많이 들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 깊이 뿌리를 내리지 못해요. 하나님의 사랑 속에 뿌리를 내리지 못해요. 신앙생활을 오래 해도 그런 이상한 말씀들을 오래 듣고 산 사람들은 하나님의 깊은 은혜 가운데 잘 못 들어가는 것을 봐요. 제가 가만히 오늘도 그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 교회를 거쳐갔던 사람들 가운데서 제가 이 돌이켜보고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결론은 그거였어요. 결론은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이 미혹하는 영의 역사가 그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 안에 오랜 세월 동안 잘못된 걸 많이 듣고 배워왔고, 그래서 그 사람들 속에 진리가 들어갈 하나님의 바른 말씀이 뿌리내릴 자리가 별로 없었다는 거예요. 없었고, 그러기 때문에 그들이 계속하여 떠도는 삶을 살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많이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런 것처럼 이 잘못된 것을 많이 들으면, 잘못된 성경 해석에 많이 노출되어지면, 또 복음이 아니라 율법에 많이 노출되어지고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지 않는 것에 많이 노출되어지면 그것이 미혹하는 영이 역사하는 길이에요. 미혹하는 영은 생각을 흐트러뜨리고 감정을 흐트러뜨리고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해석하지 못하게 만들게 하고 말아요. 근데 그 사람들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느냐? 아까 사랑으로 분별하는데 그 사랑이 이제 좀 깊이 있게 나온 것이 고린도전서 13장이다 그랬죠. 사랑은 오래 참는다. 오래 참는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랑은 온유하다 그랬죠. 온유하다. 온유하다. 온유함이 있는가? 주님께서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배우라. 그 사람에게 온유함이 있는가? 온유함이 있는가? 세 번째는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않는다. 투기. 투기는 시기하고 질투를 투기라고 합니다. 시기와 질투가 있느냐? 시기와 질투가 있는 사람은 자기를 높이고 자기가 다른 사람보다 높냐 낮냐를 따지게 됩니다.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에 대해서 배가 아파합니다. 다른 사람이 안 되는 것에 대해서 고소해야 합니다. 이 시기, 질투가 있는 투기가 있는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자기 자랑이 많은 사람, 내가 이렇게 했다, 내가 병을 고쳤다, 내가 무슨 역사를 이루었다, 내가 뭐뭐 이렇게 했다, 이런 사람들은 자랑이 많죠. 그런 사람들은 제대로 된 성령의 역사가 있는 사람들이 아니다는 이야기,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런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정상적으로, 성령님께서 정상적으로 역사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이야기고, 그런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것들이 잘못된 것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깨끗한 성령의 역사가 있는 경우를 통하여 바른 말씀이 나오고 바른 말씀 해석이 나오고 바른 진리가 설명되어지고 그 진리를 통하여 사람들이 자유함을 얻게 되어지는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자랑이 많은 사람들이 위험한 거예요. 자랑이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위험한 자리에 처해 있고 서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는 교만하지 아니하며 교만함이 있는가. 거꾸로 얘기하면 교만함은 겸손함과 반대되는 말이죠. 겸손이 있는가 아니면 그 사람이 교만한가. 자기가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자기가 뭐가 된 것처럼, 자기가 높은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가, 아니면 정말로 주님 앞에서 겸손함이 있는 사람인가. 이것이 그 사람에게 역사하는 영이 어떠한 영인 줄을 알 수 있는 그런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5절에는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한다. 예전에 캐드린 쿨만 여사는 성령님에 대해서 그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 성령님은 신사의 영이시다. 그렇게 말한 적도 있어요. 성령님은 신사적으로 사람에게 행하셔요. 함부로 무례하게 성령님이 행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다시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 무례히 행치 아니한단 말이죠. 성령님이 역사했는데 가령 예전에는 부흥사 목사님들이 사람에게 반말을 함부로 하고 욕을 하고 이런 적이 많이 있었잖아요. 이건 무례히 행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의 그 뒷면에가 성령님께서 역사하신다고 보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100% 마귀가 역사하고 악한 영들이 역사한다 말할 수는 없지만 전반적으로 무례함이 있는 사람들은 그 사람은 성령님께서 그 사람 배후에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무례함이 있는 사람들. 자기 마음대로 사람을 조종하려 하고 자기 말을 듣지 않는다 그래서 야단을 치고 혼을 내고, 아니면 자기 마음대로 그 사람을 세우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짓밟고 무시하고 깔보고 조롱하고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조롱하고. 누가 빨간 머리를 했으면 그 빨간 머리에 대해서 조롱해요. 막 머리를 잡아 끄집어 올리고 막 놀리고, 또 심지어는 가위 가지고 와서 부흥회 때 머리를 잘라보는 사람도 있어요. 그건 뭐예요? 무례히 행동하는 거죠. 그건 성령님의 역사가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의 배후에 역사하는 영은 성령님이 아니에요. 성령님이 아니에요. 왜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사랑의 특징이 이렇게 나타나요. 무례히 행치 않아요. 무례히 행치 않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우리 인간은 사람이라도 그 격차가 너무나 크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무례히 행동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무례히 행동하지 않아요. 사람을 함부로 대하고 깔보고 반말하고 무시하고 이런 것은 그 뒤에 역사하는 영이 성령님이 아니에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과 함께 오래 지내면 어떠한 영이 역사하게 되겠어요? 유혹의 영이 역사하고 속이는 영, 유혹의 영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어떠한 유혹의 영이 잘못된 영을 가진 사람들에게 많이 가르침을 받는 것도 미혹의 영이 들어오고, 또한 그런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많이 보내는 사람도 미혹의 영이 들어와요. 다른 것들은요, 이 처리하기가 좀 쉬워요. 왜냐하면 죄가 뚜렷하거든요. 죄가 뚜렷해요.
내가 미움이 있다 하면 뭘 회개하면 미움을 쫓아낼 수 있어요? 미움을 회개하면 되잖아요. 미워하고 싸우고 다툰 걸 회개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미움으로 역사하는 악하고 더러운 영들을 쫓아내면 해결이 되어져요. 우상숭배 같은 경우도 우상숭배를 통하여 무수한 악한 영들이 들어오지만 우상숭배를 철저히 회개하면서 대적하고 쫓아내면 그를 통하여 왔던 저주들은 사라져버려요. 그렇죠? 정확하죠? 또 근심 같은 경우도 근심했던 것을 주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걸 회개하면서 물리치고 대적하면 근심을 통하여 역사했던 걸 떠나가면서 우리의 마음에 자유가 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미혹하는 영의 역사는 이것이 어떻게 회개해야 될 줄을 알겠어요? 몰라요? 몰라요. 이게 뚜렷하지 않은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잘못 배운 것이 얼마나 많고 잘못 들은 게 얼마나 많고 잘못 가르침 받은 게 얼마나 많은데 그걸 어떻게 구체적으로 잡아내서 회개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 그 영이 죄들을 잡고 있고 잘못 가르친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성경의 바른 해석이 아닌 잘못된 것을 가지고 역사하고 그 사람에게 들어오는 미혹하는 영들이 들어왔는데 어떻게 회개시킬 줄을 이렇게 답을 찾아내기가 어려워요. 답을 찾아내기 어려워요. 뭘 회개하라고 그럴 거예요, 그 사람에게. 그렇죠? 그냥 비진리 받아들인 거 회개해라. 하나님의 바른 해석이 아닌 거 받아들여라 이야기해도 듣는 사람들이 잘 깨달아요? 못 깨달아요? 못 깨달아요. 이게 못 깨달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들 중에서 가장 독하고 가장 많이 사람들에게 쉽게 틈을 타면서도 고질적이고 쫓아내기 어려운 영이 이 속이는 영, 미혹하는 영이에요. 그런 영들이 갈수록 이제는 말세에 이 속이는 영, 미혹하는 영이 사람들에게 많이 와서 사람들을 속이고 잘못된 것으로 이끌어가요. 그런데 이런 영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오래 받았을수록 그런 영들이 역사하고 자리를 잡아요. 그런 사람들의 인생이 바른 길로 가지를 못해요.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잘못된 것 속에 빠져들어가요. 잘못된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좀 몇 번을 받아도 이런 일이 벌어져요. 참 이게 현 시대에 살아가면 사람의 자녀로 살기에 참 어려운 면들이 그런 면들이 될 거예요. 이단 같은 경우는 이제 너무 강력한 미혹의 영이 이단의 영이에요. 그런 경우는 이단에 있는 사람의 가르침을 마음을 열고 몇 번만 받아들여버려도 확 사로잡혀버려요. 그런 사람들은 거의 끄집어내기가 불가능해요. 이건 너무 강력한데 그래도 이단 같은 경우는 눈에 보이지 않아요. 밖으로 보여요. 구원파라든지 아니면 그런 말일성도 예수 그리스도의 몰몬교라든지 요 뒤에 있잖아요. 뒤에 몰몬교가 있다든지 또 지금 이제 안식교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그 다음에 신천지 같은 경우, 또 JMS 정명석이라든지 통일교라든지 이런 건 눈에 보이니까, 어느 정도 눈에 보이니까 넘어가고 별로 당하지 않지만, 안에서 역사하는 사람들, 안에서 있는 사람들은 자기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잘 해석하고 잘 전하는데 그것이 아닌 경우가 많고, 그것을 잘못 받아들이게 되면 이런 미혹하는 영들이 역사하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이 사람의 평생의 저주가 초래돼요. 평생. 어떤 저주냐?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말씀을 깨달아지지 않고, 말씀을 회개되지 않고, 말씀을 통하여 믿음이 성장하지 않고, 난 방황하게 되는 거예요. 방황하게 되어져요. 그런 의미에서는 우리가 어떤 교회에서 은혜를 받지 못하고 3년 5년 신앙생활을 했다. 내가 설교를 들어도 은혜가 안 되고 3년 5년 아니면 1년 2년 신앙생활을 했다. 그러면 대부분 뭐가 역사한다고 볼 수 있어요? 미혹한 영이 역사한다. 이 상식, 이제 이 상식을 가져야 한단 말이에요. 이 상식. 내가 어떤 교회에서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몇 년을 들었는데 은혜를 못 받았다. 성령 역사가 없었고 설교를 듣고 다른 설교는 뭐가 일어나요? 설교 들은 다음에요? 꼭 바른 설교를 들은 다음에는 꼭 일어나야 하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죄에 대한 각성, 회개가 일어나야 합니다. 회개. 회개가 일어나고 주님을 찾게 되어야 됩니다. 주님을 찾게 되는 것이 일반적으로 자주 일어나야 하리 그것이 바른 하나님 말씀의 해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더 가까이 하게 되어지고 의지하게 되어지고 믿음을 세워지고 그 사람에게 죄가 회개되게 되어져서 성령님께서 은혜로 역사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미혹이 바른 말씀이라 할지라도 이 미혹의 영들의 침투를 받아버린 사람은 말씀을 듣고도 죄가 깨달아지지 않아요. 말씀을 듣고도 회개가 되지 않아요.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교회에서 내가 그 목사님의 말씀에 은혜가 별로 없고 내가 나에게는 별로 문제가 없는데 그까지는 이제 확인이 돼야 되고, 그다음 둘 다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목사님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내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한쪽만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너무 사람 좀 인간적으로 설교한다. 인간적으로 말씀을 전한다. 너무 자기가 하고 싶은 말만 한다. 설교 시간에 자기 인간적인 말도 너무 많이 한다. 이런 생각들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그런 설교들을 최소한 몇 개월씩이라도 들어버리면 뭐가 틈탄다고 할 수 있어요? 미혹의 영이 틈타. 미혹의 영이 틈타. 그러면 미혹의 영들이 고질적으로 회개는 이 영들을 쫓아내려면 그 정확한 회개가 이루어져야지 정확하게 쫓아낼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회개가 사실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어렵다는 이야기예요. 어려워. 미혹의 영들을 통하여서 들어왔던 죄, 그걸 통하여서 들어왔던 죄를 회개하고 물리친다는 것은 그런 면에서 굉장히 어렵고 고질적인 부분이 되어져요. 그리고 실상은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 주님의 부요하심과 풍성하심과 은혜와 놀라운 은총을 누리고 살아가는 사람이 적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가 있어요.
아주 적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것을 더 많이 요즘에 가면 갈수록 더 많이 깨닫게 되고 알게 되어집니다. 그러니 5절에 보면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는 사람들, 호급하고 욕하고 함부로 하고 나는 주의 종이라고 생각하면서 함부로 말하고 반말하고 성질 부리고 사람을 괄시하고 무시하고 뭐 이런 것들, 설교 시간에 특별히 이런 것들이 자행된다면 이런 사람들의 영은 성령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님은 그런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아까 오래 참고 하고 성내지 아니하면 연결되겠죠. 그죠? 참는 것과 성내지 않는다는 건 같이 혈기 분노 문제가 항상 가령 설교하면서 너무 자기 분노를 많이 낸다. 어떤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혈기가 너무 많다, 분노가 너무 많다. 그러면 그 뒤에 역사하는 영이 성령님이 아니에요? 아니란 얘기예요. 그 사람이 병을 고칠 수도 있어요. 예언할 수도 있어요. 뭐 다 할 수 있어도 그 뒤에 역사하는 영은 성령님이 아니란 얘기예요. 성령님이 아니에요. 분노하는 가운데, 성내는 가운데 성령님이 역사하실 수가 없다고 아까 요한 1서 말씀에는 정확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요? 사랑하지 아니한 자마다 누구에게 속하지 않았다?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그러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앞으로의 시대나 지금 현 시대나 이 미혹하는 영에 대해서는 더 많이 알아가야 되죠. 더 많이 알아가고 깨우침을 받아야 하고 참으로 조심하고 경계해야 할 것이 모든 영들을 다 믿을 수는 없는 것. 어떤 사람의 배후에 다 전적으로 성령의 역사하신다고 믿을 수는 없는 것이고, 그런 면에서 우리 스스로가 내 영혼에 대한 책임을 지고 잘못된 가르침에 대하여 단호히 거부할 수 있어야 되지, 그런다고 뭐 대들고 일어난 이야기가 아니라 내 스스로가 잘못된 것을 바르게 알 수 있고 깨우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지, 알아서 어떻게 되었거냐는 아니란 사상 가지고는 내 믿음과 내 영혼과 내 가정과 내 인생을 지킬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의지하면서 영들을 다 받아들이지 말고 우리가 그걸 잘 분별해보고 알아야 되고, 또 우리의 과거를 돌이켜볼 때에 그러한 일들이 잘못된 어떤 은혜를 받지 못하는 어떤 예배 시간과 설교 시간이 장기간 오래되었다 그러면 우리에게는 십중팔구 그런 미혹하는 영이 누구를 통해서든지 내가 원인이든지 아니면 설교자가 원인이든지 간에 그런 영들이 십중팔구 틈을 탔다는 것, 그것을 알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자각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회개하는 것은 시간이 필요하겠죠. 장기간이 필요하고 한순간에 되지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구체적으로 손에 잡히는 죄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바른 말씀을 들어가면서 회개하는 수밖에는 될 수가 없기도 해요. 쉽게 쫓겨나가지도 않고 쫓아낼 수도 없는 것이 그런 의미에서 미혹하는 영들에 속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점점점 잘못된 대로 빠져버리고 맙니다. 미혹하는 영을 많이 받아들여서 쎄버린 사람은요, 미혹하는 영이 강하게 역사하는 대로 끌려버려요. 끌려버려 그런 대로 가요. 그런 대로 자꾸 이상한 대로 쫓아다니면서 사람이 이상하게 되어지고 문제가 심각하게 일어나는 것들을 종종 보고 또한 자주 보고 많이 보기도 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잘못된 가르침들에 대하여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분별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리기에 힘쓸 때에 우리의 삶 속에 주님께서 주시는 큰 은혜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큰 축복을 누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들을 다 믿지 말고 시험하라 하셨사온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가르침이 부족하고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의 바른 해석들이 아닌 것들을 살아오면서 받아들인 것들이 많이 있을 줄로 압니다. 우리가 바른 말씀 안에 거하면서 이러한 것들에 대하여 회개가 일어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바른 말씀을 깨달아서 우리가 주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은혜 주시고 함께 하셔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녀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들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